충북경찰이 술 마시고 행패 부리는 일명 주폭에 대해 집중 단속을 벌이고 있는데요.
한동안 잠잠했다가 다시 칼을 빼들었는데 이유가 있었습니다. 정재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술에 잔뜩 취해 식당에서 술을 팔지 않는다며 소란을 피우다 경찰에 끌려나가는 남성. 이유 없이 이웃집 유리창에 돌을 던지고 동네에서 소란을 피운 이십 대. 술만 마시면 상습적으로 행패를 부리다 경찰에 구속된 주폭들입니다. 올 들어 충북경찰에 붙잡힌 주폭은 모두 백 명. 경찰은 이들 전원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해 무려 팔십칠 퍼센트를 구속시켰습니다. 일 년 새 검거 인원이 다섯 배 가까이 뛴 겁니다.
술을 먹고 폭력을 행사하는 것이 습관화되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일정 기간 격리를 시켜주는 것이 필요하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른바 동네 조폭 검거와 함께 내년도 충북경찰의 최우선 과제로까지 선정된 주폭 척결. 경찰이 주폭 검거에 다시 공을 들이고 나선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주폭 집중 단속을 지시했던 김용판 전 충북청장이 떠난 이천십이 년부터 주폭 검거는 눈에 띄게 줄었고, 지난해에는 단속 원년의 오분의 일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경찰서마다 있던 전담팀도 한 곳을 빼곤 사실상 모두 해체했습니다. 하지만 작년 말 취임한 현 청장이 다시 주폭 단속 강화를 지시하자 상황이 완전히 바뀐 겁니다. 더구나 경찰 내부에서는 포상휴가와 가산점 등을 놓고 경쟁이 붙었다는 얘기까지 나돌고 있습니다. 서민을 위한다는 좋은 취지에도 불구하고 경찰의 주폭 집중 단속을 바라보는 시선이 곱지만은 않은 이유입니다. 엠비씨 뉴스 정재영입니다.